첫 번째 동작은 방광경 쓸어주기입니다. 다리를 벌려 양손 허리에 대고 상체를 숙이면서 다리 뒤쪽을 쓸어내립니다. 발목을 잡고 머리가 다리 사이에 들어갈 정도로 더욱 당기고 숨을 내쉬면서 풀고 바로 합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방광경을 쓸면서 상체를 숙이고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합니다. 발목 잡고 한 번 더 당기고 내쉬면서 바로. 다시 한번 해줍니다. 방광경 쓸어주기는 허리와 하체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장운동입니다. 기마 자세에서 손을 아랫배에 얹고 아랫배를 볼록하게 내밀었다가 배가 등에 닿는 느낌으로 쏙 당깁니다. 천천히 배를 밀고 당기기를 반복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몸에 맞는 속도와 강도로 합니다. 장운동은 서서 하거나 앉아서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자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운동은 변비와 숙변이 빠져 뱃살이 빠지고 소화 기능이 튼튼해지면서 배심이 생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천천히 멈추고 배를 쓸어줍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상체 들어올리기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손을 허리에 올리고 숨을 들이마시며 상체를 들어줍니다. 내쉬면서 바로 상체를 들어올렸다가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상체 들어올리기는 허리에 힘이 생기고 신장 기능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합니다. 다음은 엎드려 다리 들어 넘기기입니다. 양팔을 벌리고 왼쪽 다리를 들어서 반대쪽 팔에 넘깁니다. 숨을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다리를 바꿔서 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다시 한번 해줍니다. 엎드려 다리 들어 넘기기는 틀어진 척추가 교정이 되고 허리는 긴장이 풀려 편안해집니다. 바로 합니다.